영묘의 서, 조선시대 금지된 책, 그 문서를 본 순간 모든 게 시작되었다. 그런데 이상하죠? 단순한 책이라면 왜 그걸 본 사람마다 죽거나 실종된 걸까요? 십칠 세기 어느 시골 선비가 이 문서를 손에 넣습니다. 내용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난해했고 이상하게도 읽는 동안 섬뜩한 느낌이 들었다고 한다. 그 선비는 몇 날 며칠 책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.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. 그들이 온다, 날 데려가려 한다. 그리고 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이 문서를 손에 넣은 또 다른 사람은 꿈에서 귀신을 보았다고 했습니다. 귀신들이 자신을 둘러싸고 이상한 주문을 중얼거렸다고요. 며칠 뒤 그는 자신의 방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단서. 책 안쪽에 적혀있는 피로 쓴 글. 이것을 본 자 모두 저주받으리라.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